자, 바리에 노사에 노사네요. 칼, 삼 점. 스몰. 와, 이번에는, 이번에는 자, 일단 이렇게 나와주면서요. 자, 베이커 내추럴이 아니라, 자, 베이커 내추럴로 나와서 그대로가 좋긴 합니다. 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한 번이 카드인데 이번에는 통장이 확실합니다. 네, 시작할게요.
ទំចូល
칼.
ទំចូលដែរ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서 네, 양심 삼 등 인사말로
កាំបោដូច 조금 잘렸구나.
사이드 십 점. 일단 일 점으로 내려옵니다. 정말 칠 점이 아니라 일단은 자, 아, 이렇게 좋았고요. 자, 일단은 천천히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일 점이요. 하나. 사이드 노 사이드 칼. 아, 십 점이라. 자, 일단 못해도 타이. 자, 못해도 하나만 달렸어도 그냥 잡아야 돼요. 자, 칠백팔십오 받아옵니다. 와, 그 어차피 어떻게 갔지? 이쪽도 바꾸고 있길래. 크는 맨딜이 아니니까 왜 키를 모아주신 거예요?
자, 구사칠팔 형님 어서오세요. 아니, 형님 하나도 못 쉬었습니다. 예, 지금 뭐 채널 잘리고 난리라서 아까 좋았던 채널 잘리고 리방하는데 좀 오래 걸렸죠. 아까 바로 켰다가 금방 잘리고 왔다 지금 다시 켰는데 노출이 아예 안 돼서 또 새로 다시 켰습니다. 지금 저희 은보라고 약간 매니저 느낌으로 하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예, 편집하느라 다른 작업을 하고 있어서 아, 이거 미치겠네요. 정말 리방하는데 시간 오래 걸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형님. 자, 다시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일단 세팅 진행 중이고요. 자, 이번에도 채널 두 개 한번 켜놨는데 이번에는 어떨지 아따 모르겠네요. 자, 뱅커 다섯 개까지 올라간 그림이고요. 중간에 타이 하나 섞여 있습니다. 자, 아, 이거 오천 콩 지금 다시 남았는데 지금부터 다시 차근차근 한번 가보도록 하자고요. 자, 뱅커 사백 콩 올리면서 일단 진행할게요. 지하에서 찾았다고요. 아, 지금 알고리즘 이 쇼폰 밑으로 계속 내리시다가 형님 맨 밑에서 찾으신 거예요, 저를? 그 정도로 지금 이걸 못하고 있구나, 알고리즘을. 잠시만 이거 계속이 한번 세고 갈게요. 돈 맞나 좀 보자. 계속이 돌려줘. 자, 사천 콩 맞는지 확인하고 갈게요. 아, 맞네요. 사십. 어, 시썸 맞지? 오케이. 사십 콩, 아, 사천 콩 맞고요. 자, 뱅커 사백 콩 올렸습니다. 일단 진행할게요. 가자. 조코형 안녕하세요. 키드랑 한바탕 하고 왔어요. 몸무게 세 자리가 마-, 그건 내가 확실합니다. 아, 형님 진짜 캄보디아 한번 놀러 오세요. 키드는 누가 봐도 세 자리가 맞아. 그냥 대충 봐도 세 자리야. 어, 배가 저렇게 나왔는데 세 자리가 아닐 수는 없고, 전마는. 나 같은 경우는 진짜 두 자리가 맞고. 자, 플레이 오픈. 자, 뱅커 포사. 아, 나 미치겠다 진짜. 왜 그러냐. 칠 점으로 점수도 잘 붙었네 와중에. 아니래? 몇 킬로라는데 지는 지금? 전마 저번에 최근에 내가 몸무게 거 본 거는 백육 킬로그램였어. 어, 지는 뭐 아니라고 하겠지만 부정하겠지만 내가 최근에 본 건 백육 킬로그램야. 조만간에 내가 사진 찍어서 한번 보여줄게. 강제로 체중계에 올려버린 다음에 그냥 사진 한번 찍어갖고 보여줄 테니까 기다려봐 형님. 어, 그런 걸 부정하냐. 아니 몸무게 그 뭐가 쪽팔리다고 그런 걸 부정해? 어, 그 쪽팔릴 게 있나 남자가? 여자도 아니고 말이야. 자, 쿠폰 아직 삼백 콩 있고요. 일단 이거 잠깐 대기시켜 놓자. 와, 따 이제 또 손해까지 와버렸네. 자, 버닝카드 하트 오 점이고요. 이거 그냥 플레이어 라인 타면서 갈게요. 자, 보자. 맞, 맞겠지? 어, 갑자기, 아, 그냥 믿어 의심치 마. 그냥 가. 어, 내 뜻대로 가. 그냥 플레이어 육백 콩 올렸고요. 바로 진행할게요. 야, 뱅크 오픈.
자, banker 사 점. 보사노사 사이즈는 없고요. 플레이어 이 점에 banker 사 점입니다. 아, 그니까 아까 그 끊겨, 제대로 끊겨버렸어 아까. 자, 일단은 banker 추가 카드 아직은 없고. 아, 노싸 나오네, 쏘리. 자, 삼 점. 자, 아, 맞다. banker 사 점일 때 에이스 나오면은 없구나. 나 이거 노싸 스키즈 했어야 됐네. 야라, 이거 에이스 꽂히면서 한 방에 끝나네. 잠깐만, 이거 사천 남았는데 또? 깔루기 갈게요. 아, 시원하게 때려버리자. 그냥 모르겠다 나도 이제. 자, 버닝카드는 스페이드 구 점이고요. 어차피 방송도 잘 안 되겠다. 아, 그냥 때려버리자고. 자, 가자. 와, 따 근데 이거 잠시만, 이거 버퍼야? 왜 이래 이거 정말. 자, banker 오픈. 야, 몰라. 이제 채널 모르겠어. 나 그냥 게임이라도 잘 되자. 박스의 다리. 사이즈는 좋고. 자, 그렇지. 자, 형님들 이번에는 내추럴 팔 점 그래도 갖고 오면서, 자, 다시 한 방에 원상복구 완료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그래도 이천 콩 갖고 오네요. 다행히도. 자, 일단 이거는 나이스고요. 하라, 미치겠다 진짜. 왜 이렇게 안 되냐. 뭐 되는 게 하나도 없네 오늘. 음, 그래도 이거 갖고 오면서, 자, 이천 콩 받아올게요. 어, 그렇게 감 있나 보자. 너 한 번에 천 콩 꺼냈나 보자. 일, 이, 삼, 사, 오. 그렇지. 아, 한 번에 천콩 아니네. 천콩 좀 넘게 꺼냈었네, 정말. 자, 그래도 이천 콩 받아왔고요. 계속 열 장 완료. 자, 아, 계속 진행해보자, 빠르게. 잠시만, 이것도 정리해야 되잖아. 어, 왜 이렇게 불편하게 주는 거야. 어, 나는 내 거는 정리 다 돼 있었고. 자, 이천 콩 그래도 형님들 받아왔습니다. 자, 버닝카드는 클로버 잭 나왔고요. 이거 날라갔으면 뚜껑 열렸을 거. 이거 날라갔으면 내가 봤을 때 이천. 그거 부러졌잖아? 그럼 천 남네? 와, 따, 정신 나갈 뻔했네. 어, 아예 박사, 아니다, 천오백 갔겠다. 삼천인 걸 내가 인지했으면 천오백 갔겠네. 자, 다음 자리 오백 콩 가는 게 맞는 것 같고, 아니다, 육백 콩 가자. 뱅커네. 일 군, 이 군, 삼 군. 자, 일단 일 군, 이 군 본배까지는 다 뱅커인데? 자, 육백 콩 올릴게요. 가자. 음, 더 줄이진 못하고 육백 콩 한번 가보자고. 자, 플레이 오픈. 어우, 다행이다. 플레이어 일 점이고요.
고만고만하다. 어, 박스에 노싸 삼 점. 자, 플레이어 팔 점만 안 나오면 뱅크 서드 카드 있습니다. 자, 꽁 찍었고, 제발 쓰리싸만 피하면 돼. 포싸. 아, 이거지. 자, 이 점 만들면서 와중에 그 와중에 어, 이런 와중에 내 것도 내려버리네. 자, 삼십 콩 주고 천이백 콩 받아올게요. 그래, 흐름 다시 잡아오면 돼. 별거 없잖아. 자, 연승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깔록이 이어지고 있고요, 본매. 야, 딱 이제 보니까 일 군도 흐름이 나쁘지 않네. 일 군 여기서 빨간 거 올리면은, 잠깐만. 아, 대신에 이 군 저게 끊기네. 이 군 끊자. 아, 어차피 이거 다음 자리는 플레이어 가면서 딱 갖고 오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자, 천이백 콩 받아왔고요. 그러니까 자리 좀 애매하긴 해. 이거를 그대로, 이거를 그대로 그냥 깔로기를 타도, 마, 따도 되는 건가? 나도 맞는가 싶어, 그게. 자, 버닝 카드는 스페이트 잭. 본매 보면 당연히 깔로기가 맞기는 하지, 그거는. 어, 본매 보면은 당연히 더할 나위 없이 깔로기인데 다른 보드도 한번 봐야 될 거 아니야. 지금 플레이어 보면 좋은 게 그래도 일 군 올리면서, 자, 삼 군 깔로기까지 나쁘지 않거든? 플로 가자. 자, 육백 콩 갈게요. 자, 이거 이천 콩이고, 어, 이거 삼천 콩, 이천 콩. 맞나? 맞네. 삼천 콩, 이천 콩, 이천, 오천 콩에, 자, 육백 콩 갔고요. 가자. 자, 뱅커 오픈. 뱅커 오 점. 어, 안정적이야. 투싸 노싸 진짜 안정적입니다. 자, 머리 꽂았고. 어따, 삼 점 잡아왔습니다. 자, 이러면 내추럴 확률 오십 퍼센트. 에라이. 자, 그래도 칠 점. 자, 뱅커 오 점입니다. 노싸 나오지 말면, 그렇지. 쓰리싸 나오면서 연승 나이스. 연승 계속 이어나가고 있고요. 자, 천이백 콩 받아오겠습니다. 아, 본매 흐름대로 가네. 자, 일 군 아까 흐름 말했던 거 그대로 이어나갔고요. 이 군 여기서 깔루기 끊기고 올라갑니다. 하나. 자, 삼 군 맞춰가면 될 것 같은데. 잠시만, 일, 이, 삼 군은 다 풀인데 본매는 근데 뱅이네. 어, 이거는 난 일, 이, 삼 군으로 갈게. 이건 다음 거 풀자리 갈게요, 형님들. 어, 풀이 맞는 것 같아. 본매 흐름은 나에게 중요치 않아, 별로. 자, 열두 장이고.
자, 칠백 콩 갈게요, 이번엔. 아, 제발. 야, 좀 빠르게 올라가자, 만콩으로 우리. 어, 시원하게 갈 수 있잖아. 스물다섯 개, 서른 개입니다. 본매충으로서는 당연히 뱅커지. 나는 본매 안 믿어, 원래. 뱅커 육 점. 자, 투사에. 푸사, 투사? 아, 많이 불리하긴 한데, 여기서 육 점 꽂아오면서 얘 뒷발 보는 거 어떤데? 어, 아니면 뭐 사 점, 오 점 나오면 한 방이고. 자, 투사 나오면 한 방, 쓰리사 나오면 육 점 나오면서 뱅커 뒷발까지 구경할 수 있고요. 어, 이왕이면 투사로 한 방 가는 게 이상적이긴 하겠지? 옆으로 까자, 그냥. 사이즈 바로 체크 가자. 야, 따 노싸면은 최대 타인데? 그렇지. 아, 씨, 타이라도 갖고 오네. 자, 그래도 뱅커 뒷발은 안 보고요. 자, 여기서는 형님들 타이 갖고 오면서 원금 그대로 다시 갖고 올게요. 봐봐, 이럴 때 또 타이 나와요. 어, 일, 이, 삼 군 다 맞으면서 본매 끊기는 자리 있잖아. 이런 자리. 어, 이런 자리 또 타이 나오긴 하더라. 자, 버닝카드는 하트 오 점. 어, 아무래도 내가 이번 쇼하고 마무리할 것 같기는 합니다. 지금 현재 삼십칠 회차까지 게임 진행됐고요. 이번 쇼에 만콩 빠르게 깔끔하게 만들고 마감 치자고 우리. 어, 시원하게 갈게요, 형님들. 자, 우리 새로 오신 분들 없네요. 어, 아, 있는 건가? 있나 없나도 모르겠다. 지금 이거 채널 이번 것도, 어, 이거 돈 얼마 주고 산 건데, 어, 이것도 이렇게 망해버리냐. 나도 채널값 만만치 않게 든단 말이야. 좀 잘 좀 되자, 우리도. 어, 우리 좀, 좀 흥한 날 좀 보자. 자, 플레이어 리백 갈게요. 타이 떠서 진짜 뱅이라니. 타이 뜨면서 본매 흐름 끊으면서 일 군, 이 군, 삼 군 다 맞춰가는 게 근본이야. 뱅커 오픈. 이래도 뱅이야? 뱅커 사 점인데? 나는 쓰리스타 노사인데? 자, 다시 읊어봐. 에이스다. 왔다. 내추럴 확률 육십칠 퍼센트. 다 찍어 오잖아, 형님. 어? 이게 맞거든. 자, 플레이어 내추럴 라인 나오면서 구 대 사로 갖고 옵니다. 천사백 콩에 쿠폰 오십 콩까지. 자, 야무지게 받아왔고요. 쿠폰 이제 삼백오십 콩 있네요. 자, 보자. 쿠폰 좀 세고. 아, 플레이어 맞다니까. 일, 이, 삼 군 형님 내가 말할게, 진짜. 아, 형님 내 제자니까 하나 말할게. 일, 이, 삼 군이 다 맞는 자리는, 어, 근데 본매 흐름 깨는 자리가 딱 있어. 그때 근데 차이, 타이 자주 나오긴 해. 그런 자리가 또 있기는 해요. 이럴 때 또 타이 나왔잖아. 내가 이거 아까도 봤거든, 성천지에서. 이런, 딱 이런 자리? 야, 딱 열받기는 해. 어, 이러고 나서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지. 여기서는 형님 삼 군 흐름이 있잖아. 아, 깔록이 네 개 나오고 위로 올리고 깔록이 네 개 나오고 위로 여기서 올려야지. 이런 뭐야? 뱅커잖아.
자, 천사백 콩 받아왔고, 대신에 이거는 금액 조절을 조금 해야겠지? 자, 사백 콩만 한번 가보자고. 이거 뭐야? 너 왜 이거 안 해? 무슨 일이야? 아, 쿠폰이 부족하다네. 오십 콩짜리 쿠폰이 없다고 매니저 대기하고. 아, 나 쿠폰 안 줬었구나. 자, 일단 오십 콩짜리 형님들 쿠폰 받아옵니다. 자, 뱅크 바로 사백 콩 올릴게. 잠시만 돈 좀 세고 가자. 서른다섯. 자, 이러면 형님들 육천오백 콩에 사백 콩 지금 베팅한 거 있고. 가자. 자, 딜러 바뀝니다, 형님들. 쿠폰 겁나 달달하긴 하다. 일단 이거 어차피 안 쓰고 있어갖고 나는 이 쿠폰이랑 사대가 좀 안 맞더라고. 어, 웬만하면 우리 형님들 그냥 buy-in 할 때 웬만하면 드리긴. 금조 나이스긴 해. 어, 희망 있고. 잠시만. 야, 나 최대 타이? 킹만한데? 아, 그렇지. 자, 이거 그래도 타이 나온 거 나쁘지 않아. 자, 타이 현재 다섯 방째 나왔고요. 자, 팔 대 팔 나이 타이. 원금 그대로 다시 갖고 올게요. 사백 콩. 아라, 이거 삼 군만 보고 가는 게 맞는 건가 싶기는 한데. 근데 일 군도 맞고 이 군이 갑자기 박스로 이어진다라. 어, 이 군 아니면 삼 군은 맞아떨어질 것 같기는 한데 계속 이어나가 봐야겠지? 어, 만콩까지 우리 빠르게 가자고. 자, 어차피 이번 주 그렇게 많이 남지도 않았고 현재 사십 회차 중 사십 번째 게임 진행되는데 뭐 한 열 판 내지 열다섯 판 남은 것 같아요. 자, 뱅커 다시 갈게요. 가자. 뱅커 사백 콩 올려놨고요. 플레이 오픈. 아, 또 있지. 박스에 박스. 자, 이러면 쓰리싸나 포싸를 잡아와야 되는 거고, 나는 그냥 포싸 나왔으면 좋겠다. 안전한 건 쓰리싸인데, 자, 쓰리싸 나왔고, 하나 찍으면 타이, 두 개 찍으면 이기고, 못 찍으면 지고. 왔다, 이거 형님 그래도 야, 팔 점 잡아오네 이걸. 자, 그래도 이거 갖고 오면서 이십 콩 주고 팔백 콩 받아올게요. 쉽다 쉬워. 어, 오늘 게임 그래도 잘 되네 나름대로. 야, 나 처음에도 솔직히 잘 됐었거든. 어, 근데 이상하게 꼬꾸라쳤는데 처음에도 나름 잘 됐었어. 자, 팔 대 칠로 뒷발 승부 나이스고요. 자, 팔백 콩 가져올게요. 야, 나 근데 이거 채널 이것도 미친다. 내가 봤을 때 이제 나 옛날처럼 그냥 해야 될 것 같아.
크크크 형 아실라나 모르겠는데 옛날에 그냥 방송 안 쉬고 일곱, 여덟 시간 했거든요. 그냥 그대로 움직이면서 방송했단 말이야. 쇼 옮기면서. 어, 그냥 올인 나든 마감 찍든 어, 윙컷 하든 뭐 그럴 때까지 했는데 채널 좋은 거 나오면 내가 그냥 내가 봤을 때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이제. 어, 그게 맞는 것 같아. 이렇게 한 슈씩 끊어서 하니까 야, 또 다음 거에서 그냥 잘려버리니까 그냥 형이랑 나랑 데이트하네. 그래, 그냥 오늘 데이트로 가자. 야, 이거 계속이 한 번만 돌려줄래요? 아, 이거 세기가 너무 귀찮다. 얼마인지도 지금 잘 모르겠고. 야, 사십, 마흔세 장. 이십 장 빼두고 갈게요. 자, 오십 장 다시 빼닫고 스물세 장으로 가자고. 그러니까 아, 쭉 이어나가려고 이제. 어, 아까 채널 진짜 좋았는데 그것도 잘리니까 열받아 뒤지겠어. 어, 미치겠어 나도. 자, 이러면은 형님들 여기 아, 형님들이 아니라 형님으로 갈게 이제 그냥. 어, 통치기 필요가 없는 것 같아. 자, banker, 아, 따 모르겠다. 잠시만. Banker 가는 게 그나마 가장 이상적이긴 한데 아니다. 이거 이백 콩만 가자. 어차피 지금 잔돈 잔칩도 십 콩 있으니까. 자, 이백 콩만 가서 딜러 오픈 한번 시키자고. 딜러 카이. 자, 플레이어 오 점에 banker 이 점. 양쪽 다 서드 카드 있고 플레이어 올려버렸고 banker 꽁 찍으면서. 자, 금조 나이스. 아, 금조 나이스. 여기서 플레이어 나왔어요, 형님. 야, 진짜 모르겠는데? 굳이 고자면은 어, 플레이어 가면서 이제 이 군 박스 만들고 일 군 올린다? 야, 딱 그것도 아니다. 야, 이거 banker 육백 콩 가자, 그냥. 어, 이번에 잡아올 만할 것 같아. 자, banker 육백 콩 올렸고요. 바로 그대로 진행할게요. 가자. 자, 플레이 오픈. 아, 이거 또 렉 걸리나? 버퍼링 심하네. 보조폰 기준. Banker 갔어요, 형님. 자, 또 있지 나왔고, banker 영 점에 플레이어 이 점. 아, 근데 뭐가 맞는지 정확히 모르겠다. 내려봐, 일단. 야, 딱 Q, 케이케이큐. 어, 버퍼 걸리네? 아, 렉 전혀 없어요? 뭐야, 이거 내 핸드폰 문제인가? 어, 뭐야, 난 버퍼 걸리는데? 몰라, 그냥 진행할게요, 형님. 렉 없다니까. 어차피 형님이랑 난 데이트니까 형님만 렉 없으면 돼. 이거 근데 이럴 거면 채널 괜히 갈았네? 와, 딱 근데 이군 박스로 간다. 어, 이러면 여기서 이제 때릴 자리 나온 거야.
가자. 자, 플레이어 자리 온 것 같은데 플레이어 칠백 콩 올려놨고요. 뱅크 오픈. 다 꽂으면 돼. 보여? 어, 이거 형님 보이지? 자, 상대 칠 점, banker 칠 점 원래 무서운 놈이거든. 어, 이거 팔 대 칠로 갖고 오네요. 자, 얼마 갔더라? 나 칠백 콩 갔지? 천사백 콩. 아, 얼마 남았어? 팔백이잖아, 이거. 이거 오천에, 팔백에, 이천이백? 칠천이백, 이천팔백 콩만 따면 되는데? 아, 별거 없는데? 잠만. 자, 이러면은 다음 거 또 확정적인 자리 나왔지. banker 그대로 가면 돼. 어? 자, 천사백 콩 들고 오고요. 하나 뒤집혀 있는 걸 봐버렸다, 내가. 돈 맞습니다. 이천이백이고 천사백 콩까지. 자, 버닝카드 십 점. 의미 없는 거. 잠깐만, 아, 풀 맞겠지? 어, 일 군도 올리고 이 군은 대신 박스 끊기면서 삼 군의 흐름대로. 아, banker구나, 참. 어, 이 군 박스면서 삼 군까지? 나쁘지 않아 보인다. 자, banker로 가자. banker 육백 콩 올렸고요. 갑시다. 자, 플레이 오픈. 아, 나 미치겠다. 자, 여기서 육백 콩 간 건 박살났고요. 자, 풀 올라갔고, 이러면 풀 하나 타야지 뭐. 어, 다 가, 그냥. 저 애매하게 갈게. 천십 콩 갈게. 어, 한번 해보자. 뱅크 오픈. 아, 미치겠다. 야, 나 왜 이렇게 안 붙어, 진짜. 아니야, 열여섯 장 안 갖고 천 콩 갔어요. 야, 여섯 장 이제 이걸로 투깡 찍으면 될 것 같은데. 와, 나 삼 군 이거 이상하게 가네. 근데 삼 군 이 선 이상 아예 못 올리긴 하네. 어, 이거 이전 거 이왕 깨진 거 간 거였는데. 자, 다음 빨간 줄 플레이어고. 그대로 올려, 그냥. 어, 플레이어 육백 콩 바로 올릴게요, 형님. 자, 버닝카드 팔 점.
아니야, 여기서 투깡 성공하면 돼, 형님. 뱅크 오픈. 야, 나 왜 그래, 진짜로. 야, 삼 연속 이게 맞아? 삼 연속 내가 반대에다가 내추럴 라인이 맞는 거야? 아, 라이씨, 돌아버리겠다, 진짜. 어, 나 이거 다시 빼기 싫었는데. 야, 미치겠네, 이거.